존경하는 110만 용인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라동, 동백삼동, 상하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박희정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지난 임시회에서 한국민속촌 하천 점용 허가와 관련해 그동안 노력해온 집행부에 감사를 표하고 앞으로 더 나은 활용 방안 모색을 당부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언론에서 이상일 시장, 고르디우스 매듭 자르듯 한국민속촌 주차장 문제 해결, 이상일 용인시장, 역시 우리 시장님, 이런 찬양 일색의 기사들이 나오며 마치 시장님의 단독 결단으로 모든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된 양, 역사적인 순간인 양 치켜세우고 있습니다. 사실 임기 내내 이런 보도를 봐왔기에 결론만 강조하는 연출이 새삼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수년간 논의하고 협의하며 대안을 마련해온 우리의 가정은 어디로 사라졌습니까? 멋진 캐치프레이즈 하나로 얽혀있던 정책적 난제가 단숨에 풀리는 일은 영화 속에서나 가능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극적인 연출이 아니라 오랜 시간 문제를 제기하고 정책적 대안을 마련하여 치열한 논의를 거쳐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 자리에서 이번 문제 해결 과정에서 함께 노력해온 많은 분들의 노고를 다시 한번 강조하며 그 협의 과정을 바로잡고자 합니다. 한국민속촌 하천 점용 허가 문제는 이렇게 진행되었습니다. 2021년 8대 전자영 시의원이 시정 질문을 통해 처음으로 문제를 공식 제기했고 이후 대안을 모색해왔습니다. 23년 6월 법률 자문을 통해 기존 허가 종료 후 새로운 대안 모색에 물꼬가 트였고 10월, 11월 관련 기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24년 여름 지역 단체장들이 민속촌 주차장을 생태촌으로 돌려달라는 현수막을 일제히 게시했으며 5월에는 925명 온라인 시민청원으로 하천 점용 허가 연장 반대를 시민들이 청원했으나 용인시는 반영할 수 없다는 회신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10월 기흥구 건설과 대중교통과 등 관련 부서 간담회를 통해 공공목적 사용 시 계약 종료라는 대안을 마련했고 11월, 12월에는 1, 2차 수요조사의 결과를 마련하기 위해 계약 개선과 공공활용 방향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이처럼 이 문제는 시장님의 단독 결정이 아닌 수년간 지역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 집행부가 협의하며 만들어온 과정의 결과물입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 주민의 편에서 지속적인 노력으로 이끌어낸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마치 시장님의 한마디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포장되고 있습니다. 일부 기사에서는 일부 지역 정치인들이 자신들의 노력과 업적인 양 과장된 홍보를 하고 있다고 보도하며 정작 이 문제 해결을 위해 오랜 시간 노력해온 많은 사람들의 노고를 폄하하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무시한 채 시장의 치적으로 포장하는 것은 그야말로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올려놓는 식의 주장으로 지방자치의 기본 원칙을 부정하고 무시하는 것 아닙니까? 이제 중요한 것은 선언도 아니고 본인 홍보도 아닙니다. 소통을 통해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변화를 일으켜야 합니다. 최근 시장님의 재선 출마 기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책이 성과로 평가받으려면 시민과 의회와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며 이로 인해 만들어낸 결과가 실질적인 정책의 성과로 인정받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